잘 함께 하셨습니까? 여러 가지로 요즘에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동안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돌아가는 일에 대해서 앞장서서 많은 도움을 또 주시고 역할도 해주시고 또 시정에 많은 힘을 보태주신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또 말씀을 드립니다. 앞으로 시와 또 전문건설업 중에 계신 여러분들과 또 밖에 계신 시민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 시가 지향하는 목표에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손쉽게 수월하게 도달함으로 인해서 서산시 전역이 골고루 도약하고 살만하는 그런 서산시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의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